5단 준비. 오른발 뒤로 빼면서 오른 뒷굽이 거들어 몸통 바깥 맞기. 하나! 나가면서 둘, 셋, 하나! 뒤로 돌아. 거들어 손날 바깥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팔굽 올려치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주춤서 산틀 맞기. 하나, 둘, 셋, 바로 쉬어. 5단 준비. 오른발 뒤로 빼며 오른 뒷굽이 거들어 몸통 바깥 맞기. 준비. 나가면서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거들어 손날 몸통 바깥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팔굽 올려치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주춤서 산틀 맞기. 하나, 둘, 셋, 바로 쉬어. 5단 준비. 오른발 뒤로 빼며 오른 뒷굽이 거들어 몸통 바깥 맞기. 하나! 나가면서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거들어 손날 몸통 바깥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팔굽 올려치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주춤서 산틀 맞기. 하나, 둘, 셋, 바로 쉬어.